당뇨병, 오늘 이 영상만 인지해도 무조건 당뇨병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당뇨병 관리와 혈당을 낮추는 방법, 즉 당뇨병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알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당뇨병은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이지만 올바른 관리 방법을 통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뇨병 관리의 10가지 핵심 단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당뇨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뇨병은 혈액 내 포도당, 즉 혈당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이 질환은 인슐린 호르몬의 분비나 작용에 문제가 생기면서 발생합니다. 인슐린은 체내에서 혈당을 세포로 이동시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중요한 호르몬인데요. 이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혈당이 높아지고 체내 세포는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당뇨병은 크게 제1형과 제2형으로 나뉩니다. 제1형 당뇨병은 면역 체계가 췌장의 인슐린 생성 세포를 공격하면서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인슐린을 거의 또는 전혀 생산하지 못하게 됩니다. 제1형 당뇨병은 주로 어린 시절이나 청소년기에 발병하며 인슐린 주사 없이 생존할 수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제2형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이 주요 원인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세포가 인슐린의 신호에 덜 민감해지는 상태를 의미하며 결과적으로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제2형 당뇨병은 주로 성인기에 발병하며 과체중이나 비만, 나쁜 식습관, 운동 부족 등이 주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당뇨병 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이 질환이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장기적으로 혈당이 높으면 신경 손상, 신장 손상, 심혈관 질환, 시력 상실, 심지어 사지 절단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뇨병을 조기에 진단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혈당 모니터링의 중요성입니다. 혈당을 정기적으로 측정하는 것은 당뇨병 관리의 핵심입니다. 혈당 체크는 자신의 상태를 이해하고 필요한 경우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혈당 수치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 운동, 스트레스, 수면, 그리고 약물 복용 등이 모두 혈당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은 아침 식사 전에 측정하는 혈당 수치를 말하며 이 수치가 높다면 전날 저녁 식사나 밤 동안의 혈당 관리가 잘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식후 혈당은 식사 후 2시간 정도가 지난 후 측정하는데 이때 혈당이 높다면 식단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일 검사는 지난 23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 수치를 반영하며 당뇨병 관리의 장기적인 효과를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가정용 혈당 측정기를 사용해 자주 혈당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식사 전후, 운동 전후, 그리고 스트레스 상황에서 혈당을 확인해야 합니다. 목표 혈당 범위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며 이는 나이, 당뇨병의 유형, 건강 상태에 따라 결정됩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의 목표치를 설정하고 그 범위 내에서 혈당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혈당 체크를 통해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시 생활 습관을 조정하거나 약물 치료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합병증을 예방하고 당뇨병을 잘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식단 조절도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당뇨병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식단 조절을 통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적합한 식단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이 적절하게 조절된 식단입니다. 탄수화물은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모든 탄수화물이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복합 탄수화물, 예를 들어 통곡물, 채소, 과일 등은 소화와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지며 혈당을 서서히 올려줍니다. 반면 단순 탄수화물, 예를 들어 설탕, 흰빵, 가공 식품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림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은 혈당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지만 식사 시 포만감을 높이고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지방도 적당히 섭취해야 하며 특히 불포화 지방산이 포함된 식품, 예를 들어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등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은 피해야 합니다. 이런 지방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식사 계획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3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고 간식 섭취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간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혈당 변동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음식, 즉 낮은 GI 혈당 지수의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아 장기적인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식단 조절은 단순히 특정 음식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혈당을 관리하고 당뇨병의 합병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4단계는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은 당뇨병 관리에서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체중을 관리하는 데도 필수적이며 이는 제2형 당뇨병의 예방과 관리에 특히 중요합니다. 운동의 첫 번째 이점은 즉각적인 혈당 감소입니다. 운동 중 근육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혈액 내 혈당 수치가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또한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합니다. 즉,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더 많은 포도당을 세포로 이동시킬 수 있게 됩니다. 유산소 운동, 예를 들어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낮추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목표로 해야 하며 일주일에 최소 150분의 운동을 권장합니다. 운동 강도는 자신의 체력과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너무 강한 운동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고 심한 경우 저혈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근육량을 늘리면 인슐린 감수성이 높아지고 기초 대사율이 증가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주 23회 정도의 근력 운동을 통해 전신의 주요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것 외에도 심리적인 안정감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당뇨병 관리에 있어 전반적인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체중 관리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제2형 당뇨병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체중을 감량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어 혈당을 더 잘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당뇨병 관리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체중 관리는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식단 조절을 통해 과도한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운동을 통해 칼로리를 소모하며 체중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체중 감량은 서서히 이루어져야 하며 급격한 다이어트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주당 0.5kg에서 1kg 정도의 체중 감량을 권장합니다. 체중을 줄이면 혈당뿐만 아니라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체중 관리의 목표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이를 통해 장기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6단계로는 약물 치료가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약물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1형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이 필수이며 제2형 당뇨병 환자도 경우에 따라 인슐린이나 경구혈당 강하제를 사용해야 할 수 있습니다. 제1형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 주사를 통해 인슐린을 보충해야 합니다. 인슐린은 식사 전에 빠르게 작용하는 인슐린과 하루 종일 지속적으로 작용하는 기저 인슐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기 다른 종류의 인슐린을 어떻게 조합해 사용하는지에 따라 혈당 조절의 효과가 달라집니다. 인슐린 투여량은 혈당 수치, 식사, 운동량 등에 따라 조절해야 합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는 경구혈당 강하제나 인슐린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경구혈당 강하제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거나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며 장에서 당의 흡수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도 병의 진행에 따라 인슐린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약물 복용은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복약을 잊지 않도록 알람을 설정하거나 일일 계획표를 작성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약물의 부작용이나 효과가 미미할 경우 의사와 상의해 약물의 종류나 용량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7단계는 병사의 대표적인 원인인 스트레스를 관리해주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당뇨병 관리에서 자주 간과되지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트레스가 발생하면 체내에서 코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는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식욕을 자극하여 건강하지 못한 음식을 과식하게 만들거나 운동을 소홀히 하게 하는 등 당뇨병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명상이나 요가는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깊은 호흡과 명상을 통해 마음을 차분히 하고 긴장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요가 수련은 혈압을 낮추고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취미 활동이나 신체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도 있습니다. 좋아하는 활동에 몰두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이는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모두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수면도 스트레스 관리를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고 혈당 관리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루 78시간의 숙면을 목표로 하여 수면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당뇨병은 다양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신경 손상, 신장 손상, 시력 손실, 심혈관 질환 등이 대표적인 합병증입니다. 이러한 합병증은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킬 수 있으며 일부 경우에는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으로 인한 신경 손상은 주로 발에서 발생하며 이로 인해 감각이 둔해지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발궤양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한 경우 발을 절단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발 건강을 잘 관리하고 정기적으로 발을 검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당뇨병은 시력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성 망막병증은 눈의 혈관이 손상되어 시력이 점점 악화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정기적인 눈 검사를 통해 망막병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 손상도 당뇨병 환자에게 흔히 발생하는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신장 기능이 약화되면 혈액 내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못하게 되어 심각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신장 기능 검사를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 검진과 꾸준한 혈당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합병증의 초기 증상을 놓치지 않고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는 금연과 금주입니다. 흡연은 당뇨병 관리에 있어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켜 혈액순환을 악화시키며 이는 당뇨병 합병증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며 발궤양과 같은 문제도 심화될 수 있습니다. 금연은 당뇨병 환자의 건강을 크게 개선시킬 수 있으며 합병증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음주는 간에서의 포도당 생성을 억제하여 저혈당을 초래할 수 있으며 특히 공복 상태에서 음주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과도한 음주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음주를 유지하거나 가능한 한 음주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음주를 하게 된다면 음주 전에 간단한 식사를 하여 저혈당 위험을 줄이고 술 종류와 양을 조절하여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사와의 꾸준한 정기 검진을 통해 당뇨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당뇨병 관리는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지속되어야 하는 과정입니다. 꾸준한 자기 관찰과 관리가 필요하며 이는 당뇨병의 진행을 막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정기적인 의사 상담을 통해 현재의 관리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에 따라 치료 계획을 조정해야 합니다. 새로운 증상이 나타나거나 기존 증상이 악화될 경우 즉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 관리에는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치료법과 관리 방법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소통도 중요한데요. 이들이 당뇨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정서적 지지를 통해 환자가 더욱 효과적으로 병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당뇨병 관리의 중요한 총 10단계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각 단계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당뇨병은 잘 관리할 수 있는 질환이며 올바른 관리 방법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람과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